게이밍 노트북 구매하시려고요? 그렇다면 고성능과 가성비의 완벽한 조합을 이룬 레노버 로크 십오 에이알피 나인 제품을 추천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사십만 원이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혜택으로 레노버 노트북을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지금 사는 게 맞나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레노버 로크 십오 에이알피 나인은 현재 와우 할인을 십팔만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을 이십이만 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무려 구십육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백삼십만 원이 넘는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을 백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사십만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레노버 로크 십오 에이알피 나인은 어떤 제품일까요? 프리미엄 노트북을 위한 강력한 프로세서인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이 탑재되어 있으며 그래픽카드는 게이머를 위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를 선사하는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실물과 같은 가상 세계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한 램은 십이 기가이며 탈착이 가능해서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에스에스디도 오백십이 기가가 탑재되어 있지만 슬롯이 두 개가 있어서 한 개 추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삼십구 점 육 센티미터의 풀에이치디로 어떤 상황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또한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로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게임에서 화면 delay 없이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 전환을 보여줍니다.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도 탑재되어 있어 어느 각도에서도 왜곡 현상 없이 깨끗한 화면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G-Sync와 non-Optimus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게이밍 노트북이라도 이제는 디자인까지 챙겨야 하겠죠. 강력한 내구성은 물론 슬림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로 깔끔한 외관을 보여줍니다. 우측과 후면에 다양하게 포트가 구성되어 있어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레노버 특유의 라운드 키캡으로 매우 우수한 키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숫자 키패드와 방향키가 풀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 메이플 스토리 같은 게임을 할 때 매우 좋습니다. 무엇보다 팬 소음은 최소화하고 발열을 효율적으로 컨트롤하는 첨단 냉각 솔루션을 통해 장시간 고사양 게임 플레이에도 문제없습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레노버 로크 제품 말고는 가격 대비 이만큼 사양 좋은 노트북은 아마 찾지 못하실 겁니다. 실제 사용하면 만족도가 더 높은 레노버 노트북을 역대급으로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절대 놓치시지 않길 바랍니다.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